하나 종국이 한번 그려봐. 자, 자 시작.
나는 나는 어려운데.
오.
뭐야 예은이.
됐다. 어, 잘 그리네.
어, 뭐야 이게.
어, 잘 그리네.
오늘은 이무기가 용되는 법 레이스입니다. 여러분은 용이 되지 못한 이무기로 여의주를 찾기 위해 조선시대에서 현대로 넘어왔는데요.
여의주를 잃고 추락한 아홉 이무기. 잃어버린 여의주는 서울 곳곳에 숨겨졌다. 여의주는 크기와 모양이 제각각이니 용의 문양이 있어야 진짜 여의주이다.
네, 그래서 두 팀으로 나눠서 네 시까지 여의주를 찾으시면 되고요.
네 시까지?
모은 여의주의 레벨을 합산해서 더 높은 팀이 승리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레벨이 있어요?
네, 여의주마다 레벨이 정해져 있고요. 여의주 레벨은 일부터 십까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진짜?
최종 본인 이름 단상에 찾은 여의주를 올려야만 본인 것으로 인정됩니다.
아.
이때 승리했다고 모두가 상품을 받는 게 아니고요. 승리팀 중에 개인 여의주 레벨이 최저인 한 명은 벌칙을 받고요.
아,
패배팀 중에 최고 레벨 한 명은 벌칙 면제를 받게 됩니다.
경쟁이네.
전쟁이구나.
자, 그럼 팀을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육성재 씨 팀은 유재석, Yang Sechan, 지예은 씨고요.
네. 어.
김지연 씨 팀은 Kim Jongguk, 지석진, Ha Ha, 송지효 씨.
아, 더 많네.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이겼어, 이겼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지현이 아주 오늘.
아, 좋아요, 좋아요.
왜 이렇게 많아?
오케이.
뭔가 많아 보여. 많아. 실제로 많아. 머리 확 잘랐네.
네, 아니 제가 그 갑자기 동네 바버샵에서 머리를 잘라보고 싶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샵에서 그 길이를 맞춰서 다시 잘랐어요.
어. 아, 맞춰서 다 잘라놓고 잘라.
네.
아, 근데 또 얼굴이 얼굴이 되니까 뭐 망쳐도 뭐.
아이돌들 이렇게
우린 망치면 진짜 작살나는데.
우리 임마 박살나 박살.
대충 잘라도 뭐 그냥
모자만.
어. 어두운 거 어두운 계열을 좀 봐봐.
이게 난 거 같기도 하고. 네이비가 이게 핏은 좋은데 이게 난 거 같아. 이걸로요? 어, 이거 쓸게. 왜? 그게 그거야? 아니 써보는데 핏이 전반적으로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어. 얼굴이 문제인 것 같아. 씨.
아,
예은이 저 성재랑 그렇게 딱 옷 입고 있으니까 씨씨, 씨씨 같다 대학교.
좋아하네.
성재는 그냥 웃고 넘어가고.
내가 와서 이제 그냥 회사 단체 티지.
동호회다 동호회.
어, 그냥 회사 단체 티.
근데 저 그 아까 설명해 주신 거를 이해를 잘 못해서 그런데 미션을 깨면 여의주를 주신다고요? 여의주를 주신다고요?
여의주는 그냥 가서 찾으면 돼요, 장소에.
아까 누가 주세요?
아니 장소에 너도 깐깐하구나. 하다 보면 다 나와요. 하다
그냥 막 길거리에 이렇게 있다고요.
아니, 장소에 가면은
장소에 있어요.
아, 또 얘 또 좀, 아, 얘가 파이팅은 좋은데 애가 좀 피곤한 게 있어.
타이트하네.
어, 성재가 좀 피곤한 게 있어.
그럼 여기에도 있을 수도 있는 거네요.
가만히 있어, 좀. 얘 좀.
눈빛 좋다.
아, 궁금한 게 많네.
육도, 육도.
어, 좋아.
어, 육도.
육 잘 떠옵니다.
아, 육잘도, 육잘도. 그것도 자를 빼면 뭐라 그래요?
<laughs>
아, 육잘도, 육잘도.
자, 저희 여의주 획득에 도움이 될 아이템을 걸고 미션을 진행하겠습니다. 보드게임에서 착안한 무엇이 빠졌을까용인데요.
음.
대표 한 명은 제시어를 보고 해당 제시어를 뺀 그림을 그립니다. 음? 해당 그림을 보고 무엇이 빠졌는지 맞추면
아, 여기 빠졌네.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여기서 빠진 것은 도끼, 네 맞아요.
금도끼 은도끼.
아, 도끼가 빠졌다고?
야, 와, 성재야.
아,
뭐 줄넘기 아니야?
나 공인 줄 알았어.
야, 전혀 모르겠다, 야.
산신령이잖아요, 그죠?
산신령이야?
자, 그리고 여기서 빠진 건 무엇일까요?
떡. 막대기, 막대기.
막대기.
떡은 네가 썰고 그거 아니야?
전혀 못 맞추겠어.
주걱, 주걱.
어, 주걱이에요.
주걱, 주걱.
어, 주걱이에요.
주걱이야?
아, 이거 내가 에이스다.
어, 잘한다.
에이스다.
잘 맞추.
잘한다, 잘한다.
그린 사람이 맞추는 건 안 되죠?
안 돼.
아, 지, 지연이 그림 좀 그리나?
그래, 지연이, 지연이가 그려라.
지연이 해봐.
그래.
지연아.
저 정도는 그릴 수 있어.
아, 그릴 수 있어?
해보자, 해보자.
그래, 지연아 하자.
지연이 너 그러면 제일 쉬운 코스 한번 해볼게. 재석이 형 그려봐봐. 이거 딱 보면 알아. 이거 또 센스가 있는지 없는지.
그래봐.
칠 초야, 칠 초.
어.
시, 하나, 둘,
하나,
오.
셋,
야, 그릴 줄 아네.
넷,
다섯, 여섯.
너 잘 그린다.
제일 중요한 데 그래야지.
안 되네.
제일 중요한 데 그래야지.
안 되네.
아, 입이, 아, 입이 아니야.
어, 있잖아. 이렇게 했으면 치아를 이렇게 삐뚤어.
튀어나온 이빨을 그려야지.
왜냐면 이부터 그려야 돼. 이부터. 이부터 그려야 돼.
아, 성재 그려봐.
아,
성재, 여보, Ha Ha 그려봐. 쟤.
하하나 종국이.
쟤 한번 그려봐. 자. 자, 시작.
나는, 나는 어려운데.
오.
뭐야, 얘.
됐다. 어, 잘 그리네.
어, 뭐야, 이게.
어, 잘
야, 머리.
잘하네.
야, 네가 머리 기르면 이렇게 머리 기르지 마.
아니,
잘하네.
이, 이 더러운 수염이, 어. 이 더러운 수염이.
더럽네. 수염이 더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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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스타일.
야, 머리 기르니까 저렇게 되는구나.
자, 그러면 한 분 대표 먼저 가서
네.
우리 저 지연이요.
지연아 가자.
지연아 가자.
지연 씨가
지연이
지연아, 포인트.
포인트. 네. 아, 우리도 상대편 마, 맞출 수 있어.
그럼. 자, 그러면 지연이부터요.
첫 번째 제시어 드릴 텐데요. 이 제시어를 빼고 그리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눈 잠깐 감아주시고요.
네.
제시어 보여드릴게요.
안 봐야 재밌어 이런 거.
자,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됐어요?
네, 됐어요.
그만 그만.
이게 뭐지?
알겠다.
아, 뭘
알겠어.
저, 잠깐만, 저 뭐야?
사과.
눈, 코, 입, 눈, 코, 입, 눈, 코, 입이 없어. 눈, 코, 입이 없어.
아, 그거는
눈, 코,
저 뭐야?
시간의 이슈로. 시간의 이슈로.
아담 하와야.
정답! 난쟁이가 없다! 난쟁이가 없다!
정답!
아, 백설공주?
정답! 호박마차!
뭐야?
정답!
치마 입었는데?
정답!
치마야?
정답 유리구두.
어?
유리구두.
우와! 우와! 우리 팀인데! 우리 팀인데! 우리 팀인데!
신데렐라 어떻게 알았어?
옆에 그
이게 뭐야? 또 이거 암벽이야 뭐야? 왜?
이거 성. 성?
아, 성이야.
유리구두.
아, 성이 왜 저래?
안 되겠다.
아, 성이 왜 저래?
안 되겠다. 야, 너 안 돼.
지연아 그림 안 배웠네 지연이.
성이 좀.
저걸 성이라고 생각한 사람이.
아, 이제 알았어요. 이해했어요.
자, 이제 이쪽 팀 일 점이고요.
지연아 고맙다. 아, 근데 내가 길을 잘 잡았잖아.
어.
처음에. 그지? 딱 그, 그거 같았거든.
맞아.
네.
자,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빠르다 빠르다 시간 빠르다.
팔, 구, 십. 들어주세요.
우리가 볼게.
뭐야?
잠깐만.
뭐야?
귀신이다. 저건 뭐야?
정답 영혼.
잠깐만 저게.
홀령.
정답!
정답 신체! 신체!
귀신!
아니 이게 뭐 이, 이게 뭐 같아요 이거?
그거?
여, 영혼이랑 비슷한 결인데? 아니 이게 뭐 이, 이게 뭐 같아요 이거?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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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불 이불.
수건! 정답 수건!
정답! 베개포!
아니, 저거를 맞히는 게 아니라 저기 없는 걸
없는 거.
여, 여기 없는 거예요.
없는 거. 그렇지.
여기, 여기 없는 거.
저 전체에서 없는 거.
그러니까.
정답 물.
정답! 지니. 지니.
아. 오케이!
어?
오케이!
어?
요술 램프.
맞다.
맞다!
아, 잘했다. 잘했다. 네가 네가 맞췄다.
잘했다, 잘했다.
네가 나 맞췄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가 맞췄다.
양탄자, 양탄자.
아니 저거 진짜 어떻게 그려?
진이 어떻게 그려?
제가 낫다 그죠?
어?
제가 낫죠?
아니 얘가 훨씬.
아, 얘가 낫네. 이거 맞췄잖아.
아,
아, 그런가?
아,
내가 할까?
그래, 네가 해.
아니 근데
나간다. 그림에 소질 있는 우리.
야 포인트만 딱 해.
오케이 오케이.
자, 제시어 드릴게요. 눈 가려주시고요.
오케이.
아, 아.
자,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보자.
됐어.
그림
빨리 보자. 빨리 보자. 아니 빨리 임마.
정답!
둘리!
정답!
둘리!
또치!
그렇지!
또치!
그렇지! 아, 일부러 내가 그래서 일부러 안 그린 건 일부러 그래서
좋았어.
또치가 또치를 맞췄어요.
야, 오케이.
저희가 우리 부대 약 이 초 정도 빨리 많이 봐요.
아, 그게 아니라 이거 어드밴티지를 줘야 되는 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지.
빨리
빨리 봐. 이 초 정말. 왜냐면 가깝잖아.
아, 이거 뭔 소리야.
아, 자리 바꿔요. 아, 의자, 아, 자리 바꿔. 아, 의자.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왜냐면
그지?
진짜 종욱 씨.
왜냐면 얘가 바로 들어갔는데 네가 머리 이거 하는 동안에 애들이 여기서 이렇게
진짜 빨리지. 저 그리고 초 셀 때도 보지 마요.
네.
예?
눈 가려주시고요. 제시어 드릴게요. 나머지 분들 가려주시면 되고요.
아 차라리 못 그리는 게 나아.
어. 야, 너무 마이콜 잘 그렸어.
너무 못 그렸네. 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오케이. 아 아저씨. 오케이. 아 아저씨.
정답.
오케이.
저기 루돌프.
루돌프. 오케이.
저기 루돌프.
루돌프. 오케이. 봐봐 여기.
여기가 훨씬 좋잖아.
빠르잖아.
여기가 빨라.
뭐야? 오징어 아니었어?
현재 동점이고 마지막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퐁당퐁당으로 앉아요. 퐁당퐁당. 퐁당퐁당으로 앉아요. 퐁당퐁당.
뭐,
갑자기 아 잠깐만.
아니, 퐁당.
아저씨. 아니 아저씨.
퐁당퐁당.
아니 갑자기 퐁당퐁당.
아니, 퐁당,
아니 아저씨.
앞에 아니 문제를 자네들이 여기서
아니 퐁당.
아니 아까는 갑자기 갑자기 퐁당퐁당.
아니 퐁당퐁당.
아, 그러지 말고 여기 센터에서 그려. 센터에서.
야, 퐁당이요, 퐁당.
아니 아저씨 왜 거기 가요? 이 아저씨 왜 여기 있어?
퐁당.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아 그럼 퐁당에 내가 퐁 할래요.
좋아, 좋아, 좋아.
네.
퐁당.
퐁당.
오케이.
그래 여기 앉아.
어, 자, 좋아요.
어 그래 그래.
셉셉아 가라. 셉셉아.
야 확실히 가까이 있으니까 빨리 맞추네.
에이,
아, 오케이.
완전 추리야.
자, 눈, 눈
알았어.
아, 네.
가려주시고요.
세찬이는 또 재석이 형하고 둘이 연결고리란 말이야.
네, 제시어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야? 난 이걸 몰라. 이게 뭔데? 아, 그게?
자, 시작. 일, 이, 삼. 이걸 없이 그려야 돼요. 사, 오, 육, 칠, 팔, 구.
그쵸, 없어야지.
정답!
제가 저거 뭔지 몰라.
자,
어, 정답!
정답! 뇌, 뇌.
정답! 머리카락.
정- 정답 모자.
머리카락.
귀.
정답!
정답 가마.
너무 모르셔서 이게 캐릭터로도 있습니다.
네.
아, 캐릭터가 있어?
캐릭터래.
아 정답! 검정 고무신. 아니요. 그거 아니야? 쟤?
기영이.
그렇게 가봐.
기영이.
그러니까 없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무슨 캐릭터를 그린 거야?
외국에서 활동한 친구예요. 외국에서 활동한 친구예요.
외국에서 활동한
쟤 알아?
외국 캐릭터에 저런 게 있어?
없는 거가 관련된
없는 거 외국 친구.
정답! 정답! 브루스 윌리스.
여자입니다, 여자.
여자를.
정답 라푼젤? 정답 라푼젤?
난
아, 라푼젤!
이겼다.
오, 야! 오케이, 라푼젤.
네, 이렇게 뉴진스 팀이 이겼고요.
오케이.
이겼다.
오, 야!
이겼어. 잘했다, 잘했다.
오케이.